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나인벌.
라이벌 조등 랜덤 랜덤 랜덤.
랜덤 게임.
게임. 오늘 텐션 좋죠?
아,
아, 아레나? 일단 무조건 아, 무조건
아, 에반데. 선생님, 제가 갈색만 셔츠할 테니까 선생님이 팔십구짜리 제 좀 처리해주세요.
오케이, 최대한 일단 보이는 거 죽이는데. 오케이, 컷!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내가 있는데. 여기다 화염병을 쏴버리네. 얘는 정말 아무것도 못하죠.
저 죽었어요.
아, 잠깐, 왜 죽었어, 너? 그나저나 나 오늘 에임.
전기톱에 죽었어요.
아, 전기톱 있어, 쟤?
네.
아, 일단 오케이, 일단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뭐야, 얘 어디. 아, 잠시만요. 아, 아.
선생님 뭐 먹어요?
아, 나 사과 먹어.
아, 아, 그래서 목소리가 뭔가 조금 작아졌구나. 신용, 신용 과자가 있어요?
오케이, 컷! 나이스! 에? 아이.
아니, 신용 과자가 있냐고요. 이제 깎아하면 깎아하고 과자.
아, 노잼, 노잼, 노잼! 그냥. 아니, 나 오 연승, 오 연승 했는데 오 연승 끊어졌어.
네.
뭐야, 벌레 있어! 잠깐만, 벌레 좀 죽이고! 뭔 진드기가.
아, 재미없네요, 이거 나이버니. 제가 별로 못해서.
잠시만요. 으악, 징그러.
다른 게임은 순간이동!
잠깐만, 징그러. 순간이동? 순간! 이동!
내가 누나 순간이동 못해 나왔대.
야! 짜잔. 아니다, 그거. 유튜브 순간이동.
그래.
용량이가 이걸 하자 그러는데, 이게 뭐, 뭐라, 이거 뭐, 뭐야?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알겠죠, 이제?
남자애들이 좋아할 거 하네. <laughs> 애는 아니지만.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지금 좀 스트레스를 받게 해드리려고 이메일에 들어왔어요.
야! 야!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난 스트레스 없는 여자라고. 아니, 없는 암컷이라고.
맥도날드 먹었어.
어쩌라고요? 진심 어쩌라고요?
오늘은 저녁 먹었어요.
에휴, 아니.
어쩌라고 저쩌라고 악몽티비 내절티비.
용량 그 노래 빠졌어. 요즘은 어떻게 지내? 이거. 맞나?
네, 그 노래 야코님의 노래 아주 좋아요.
<laughs> 한번 불러줘 보세요.
노래가 근데 진짜 좋아요.
한번 불러줘 말라니까?
요즘은 어떻게 지내?
에바 꽁치 없지? 아니, 어디까지 가? 호로, 호로. 샥. 멈춰, 멈춰, 멈춰. 아! 풀만한 거?
아니, 외할머니 집에서 제가, 제가 당구가 있나요? 당구를 깼거든요?
네.
근데 똥이 쌌어요.
팬티에다가?
네. 아, 너무 웃겨.
그런 썰을. 와, 너 진짜 대단. 어떻게 방구랑 똥을. 그래서 방구 꼈, 방구만, 똥만 싼 거예요? 방구도 꼈어요?
당구.
방구도 꼈어요?
<laughs>
아유, 그럼 다행이네요. 가스 안 차겠어요. 지금이니? 나이스. 긴장 말아요. 아니, 아니. 어, 다행이다. 나 삼십이다.
어?
나 삼십이다. 부럽죠?
어떤 것 같아.
나 스트레스 안 받는데. 나 스트레스 안 받는데.
그냥 말아요. 그냥 말아요.
아, 아!
아니다니까. 오늘 시간대 못 가면 어차피 죽어.
야, 이걸 어떻게 해. 양심이 있나, 제작자? 양심이 있나?
양심이 있는 거야, 이 사람?
내 말이, 아니, 내 말이. 다음 게임에서 만나요. 안녕.